저기 아저씨.
뭐야?
뭐해요 거기서?
에?
거기서 뭐해요?
뭐야, 몰라요. 낚시하잖아요.
왜 거기서 낚시해요? 그래서 낚시하면 안 돼요.
뭔데 당신은?
저 학생이에요.
학생이 시간에 학교 나가지 뭐야?
제 마음이죠. 아저씨 왜 여기서 낚시해요 그러면?
이거 좀 미친, 별 미친놈 다 또 있네. 아유. 하여튼 저 학생들이 요즘 문제라니까 저것들.
아니, 왜 여기서 낚시하냐고요?
뭐야 또? 뭐?
왜 여기서 낚시해요?
아, 그럼 바다에서 낚시해? 산에서 해?
산에서 하면 되죠.
뭐야 얘?
산에서 어떻게 할 거예요?
아니 학교나 가 애기야. 가 제발.
아, 그럼 등록금 대주던가 니가.
네가?
아, 제가 니가라고 했죠? 죄송해요.
미친놈인가? 가 제발.
등록금 주세요 그러면.
어이구 참.
오씨, 저 여기서 낚시하면 안 되잖아요.
야야야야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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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아, 낚시하면
미쳤어? 아 진짜 낚싯대 어떡할 거야?
얼마짜리인데요?
그게 중요해?
아씨, 얼마짜리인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?
아씨. 뭐냐고.
저 학생이에요.
가라고. 짜증나니까. 낚시가 완전 돼. 가 제발. 가 제발. 거기 방파제야.
어디로 가요?
거기 넘어지니까 조심히 가. 가라고 조심히.
어디로 가면 돼요?
아니야 꺼지라고.
뭘 꼬지라 말아요.
미안해 아저씨 미안해. 가 제발. 아유 진짜 진짜 자기 정신병.
아, 저 아저씨 여기서 낚시하면 안 돼요.
진짜.